<clears throat> 이곳은 저 당진 바다에 나왔습니다. 오늘 야간 투망을 하고 있어요. 이거 상태는 굉장히 날이 좋고, 뭔지 모르게 고기는 없을 것 같아요. <laughs> 이제 시작해 봅니다.
<laughs>
예, 고고!
고고!
오, 잡았다! 그렇지. 튄다.
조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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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조심.
오호, 좋아, 좋아, 좋아. 좋아, 좋아. 아싸, 아싸.
오.
당신 게임이 안 된다. 우와!
우와! 미치겠다. 여보, 여보, 이거 뭐야?
야, 씨. 야, 이거 뭐야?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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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이거 뭐야, 이거?
이거 뭐야? 이게 뭐야?
저기, 저기, 이거. 와.
이거 가까이, 가까이. 이게 뭐예요?
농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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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농어.
이게 뭐예요?
야, 농어. <laughs> 농어, 야, 농어.
이쪽으로 오라고, 앞으로.
야, 농어다, 농어. 농어가 이게 지금 한 7자 되겠다, 7자.
막 지렁이 엄청난데?
아, 농어, 농어, 농어.
오,
이야. 서해에서 농어 이만한 거 잡은 거, 야, 대박이다, 이거.
대박 사건!
와! 야, 이거 봐.
아니, 밑에가 안 보여. 뭐, 위로 올려.
어?
오케이.
이거 봐. 농어, 농어. <laughs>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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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야, 오늘 이거, 당신 얘기할 것도 없다, 야.
아, 축하합니다. 축하해요. <laughs> 이야, 이거 뭐야. 대박인데?
이건, 야, 씨.
나 졌는데?
농어를 잡네.
졌어, 나 왜?
오호! 대박, 대박. 야, 농어 이거 통에 들어가지가 않아.
그게 농어야? 머리를 먼저 놓야지.
농어.
머리를 넣어, 머리를.
통에 들어가지 않는다, 들어가죠.
그냥 돌려, 돌려. 라운드로, 라운드로, 라운드로 돌리라고.
야. 야.
사진 한 방 찍어.
<laughs> 어?
사진 한 방 찍어줄게.
농어, 농어. 우와.
야, 여보. 야.
사진은 뭘 찍어, 그냥 이거 영상.
야, 이게 몇 센치야, 도대체.
이야, 한 7자, 한 7자 되겠다.
와.
8자, 7자.
와, 와, 와. 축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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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축하.
이야.
야, 대단하다.
우와, 우와. <laughs> 죽여준다.
<laughs> 잘 녹아, 이제. 어? 야, 오. 얘, 저 고기 좋아하다가.
농어 나오겠다. 야, 씨.
여보, 이거 다 치워, 이거. 이거 투망 좀 찾아봐, 이거 투망.
응.
이야, 오늘 너 대박인데?
야. 야. <laughs> 인생 거기다 또 여기서, 서해에서.
<laughs> 대박 나갔는데, 여보? 대박 나갔어.
야, 씨.
<laughs>
아니, 저렇게 큰 농어가 들어와?
그니까. 그냥 몸고기인가 있어.
야.
저게 농어야?
어.
야,
아까부터 안 들어오는 여체는 그러더니.
그러니까.
아니다, 이제.
농어 뭐 해갖고.
으아, 짜!
좋아, 좋아. 딱 그림 봐서 뭐 들어오겠다.
야, 당신 이쪽, 저기.
로프가 있으니까 카메라 앞쪽으로 좀 밀어.
아니야, 그냥 던지면 돼, 와. 이거 뒤로 좀 빼요. 뭐, 이거. 뒤로 빼야 돼.
<laughs> 하하, 참나, 별일이네.
걸린 거냐?
느낌이 없어. 이제 마무리해야 되지 않을까 싶다.
그러시죠?
예.
네.
아, 당진에서 오늘 인생고기 했습니다. 인생고기. 이야, 농어를 지금 재볼 건데 한번 재봐야 되겠어요. 이거 완전히 대박 사건이에요. 대박 사건. 내가 투망해러 다니면서, 예.
아니, 한번 사진 찍으셔야죠. 네. 데려가겠습니다.
아니, 저 가방에다 재야 돼. 한번
아니, 일단 이거부터 들어보십시오. 아우, 카메라.
가만있어. 이건 죽었네. 그러니까, <laughs> 내 머리부터 크기니까, 머리 크기니까 봐봐.
<laughs> 좀만 더 오케이, 오케이. 좀. 오.
이제 저기로 재봐야지.
당신 키가 몇? <laughs>
아이, 배때기로 이거 충격을 줘야 되거든. <laughs> 그래서 저 봐봐, 여기.
오, 나도 숭어 있잖아, 숭어.
여기서 재보자고. 일단 예.
아, 게임 안 되네. 게임 안 됩니다, 이거. 오늘 제가 졌습니다.
아, 이거 뭐 게임이라고 해야 이거 문제지, 문제.
<laughs> 이거, 아프지 안 되네. 아, 네.
저 치수 한번 재보자고. 가방에서, 그 가방이 저 자가 있어.
여기잖아.
가방 갖고 와봐.
아니, 가방, 옷,
카메라에 저기에서,
이거로 잰다는 거잖아.
재봐야지. 이게 앞으로 숙이려면,
아니, 내가 숙일게.
자, 가방.
자, 뭐지?
가방. 아, 거기다 놔봐.
네, 카메라.
이게, 예,
아, 여기 카메라로 해. 잘 정리하고 해야지.
이게 35cm야. 35cm니까 여기 주둥이부터 딱 재면 일단 여기가 40cm구나.
30, 40, 60이네. 6자네.
40에다가 여기부터
6자. 어.
하면, 보자. 아유, 팔자야, 팔자.
<laughs>
팔자야, 팔자!
오케이.
이게 뭐야?
<laughs>
이걸 바로, 이게 바로 오라이다.
아우, 라이트 좀 꺼줘야 돼.
오라이다! 오케이. 팔자를 잡아보네, 이런.
오늘 어쨌든 고생하셨어.
야, 인생에 이거 팔자를 다 잡아보네, 농어.
아,
아, 오늘 이거 어떻게?
어? 어떻게 할까?
이거 어떻게?
기념으로 많이 나왔잖아. <laughs>
<laughs> 아, 미안하겠지만은, 야, 죽여준다.
어우,
야,
오늘 아주 멋졌어.
우와! 우후, 오라, 오라, 오라!
앞으로 우리 오라이부 오라이다.
Yes!
어? 알았지?
오케이!
어.
또 달려보자! 아, 달려보자!
<laughs> 오라이.
<laughs> 오라, 오라!
<laughs> 그
Good! 좋아, 좋아. 됐어. 팔자, 팔자, 팔자. 오케이.
영상.
가자, 이제.